자, 이제 마지막 섹션 Model Assessment and uh, Sensitivity and Specificity 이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여기 있는 이 섹션은요, 기존의 logistic regression 안에 있는 subsection이에요. 근데 이제 logistic regression의 모델 평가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섹션 처리를 따로 했습니다. 자, 먼저 motivating problem으로요. 예전에 했던 드라마 하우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우스라는 드라마는요, 예전에 폭스티비에서 방영했던 드라마고요. 거기에 이제 의사가 한 명이 나오는데 닥터 하우스입니다. 이제 닥터 하우스는요, 이제 매 에피소드마다 나와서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It's never lupus 라고 해요. 루푸스는 어떠한 질병인데요. 저도 이번에 알아보니까 루푸스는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foreign cell을 공격해야 하는 항체가 혈장 단백질을 이물질로 인식하여 혈액 응고 위험을 높이는 의학적 현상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인구의 약 이 퍼센트가 이 질병을 앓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루푸스에 대한 검사는 어, 실제로 루푸스가 걸린 환자한테는 매우 정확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매우 부정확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자, 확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실제로 질병에 걸린 경우에는 검사가 구십팔 퍼센트 정확하고 어, 질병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검사가 칠십사 퍼센트 정확해요. 자, 이때 우리가 루, 어, 누군가가 루푸스에 대한 양성 반응을 보인 경우에 닥터 하우스가 말한 대로 루푸스가 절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까? 어, 이 질문에 이제 답을 하려면 당연히 확률을 계산을 해야겠죠. 테스트에서 양성이 나온 경우에 이 환자가 루푸스에 걸릴 확률. 자, 이 확률 자체는요, 우리 definition대로 그대로 쓰시면 돼요. lupus and 양성 반응. 다음에 분모는요, probability of 양성 반응. 이것도 다시 쓰면요, probability lupus and 양성. 또 아래쪽은요, 우리 lupus and 양성 플러스 probability 어, no라고 할게요. no and 양성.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이 각각에 있는 joint probability를 계산해야 되는데 이걸 구하는 방식은 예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소개했던 tree diagram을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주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가 실제 전체 인구의 몇 퍼센트가 루푸스에 감염이 돼요? 이 퍼센트. 이렇게 써주시고요. 아닌 사람은 당연히 구십팔 퍼센트겠죠.
자, 그리고 루푸스를 실제로 걸린 사람에게 테스트가 정확할 확률, positive를 줄 확률은요, 영 점 구팔이고요. 아니면 영 점 영이겠죠? 자, 이 경우에 또 루푸스에 안 걸린 사람 같은 경우에 그 정확성이 칠십사 퍼센트라 그랬어요. 즉 negative를 줄 확률은 영 점 칠사, 상대적으로 positive를 줄 확률은 영 점 이육이나 됩니다. 자, 여기서 구한 거는 probability lupus고요. 자, 여기서 구한 영 점 구팔은요, probability positive given lupus예요. 그러면 이 둘을 곱하면 뭐가 나와요? 곱하기 probability positive lupus. 짧게 쓸게요. 당연히 이 어, definition 그대로 적용하면 lupus and positive 이게 나오겠죠? 그럼 이건 뭐겠어요? 똑같은 바탕 원리를 바탕으로 probability 어, lupus and negative, 이쪽은요, probability no lupus and positive, probability no and negative. 이렇게 해서 각각의 모든 경우에 대한 joint probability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사실 positive에 걸렸을 때 루푸스에 걸릴 확률이죠. 그리고 각각을 우리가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어, 위에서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러면 영 점 영일구육 여기 있죠? 이 부분이요. 그 다음에 영 점 영일구육 더하기 영 점 이오사팔 여기요. 따라서 영 점 영칠일사, 실제로 양성 반응을 보여도 이 사람이 루푸스에 실제로 걸릴 확률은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자, 우리가 구한 확률이 이제 칠 퍼센트밖에 안 나왔잖아요. 따라서 이제 질문에 답을 해보면 닥터 하우스가 항상 옳냐? 그렇진 않죠. 뭐 칠 퍼센트 확률로 틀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닥터 하우스가 맞다라는 결론을 우리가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으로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우리 주어진 테스트가 굉장히 안 좋은 거냐, bad test냐, 혹은 좋은 테스트냐, good test냐, 이런 퍼포먼스에 관심을 가질 수 있죠. 자, 이 퍼포먼스를 결정해주는 지표가 여기 보이는 sensitivity랑 specificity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각각을 설명을 드리면요. sensitivity 같은 경우에는 positive result를 식별하는 테스트 능력을 측정해요. 따라서 여기 적힌 대로 컨디션이 positive일 때 테스트가 실제로 positive일 확률, 즉 우리 질병에 걸렸을 때 테스트 결과가 positive일 확률 영 점 구팔이라고 했죠.
자, 그리고 specificity는 negative result를 식별하는 테스트 능력을 말합니다. 따라서 확률을 쓰면 probability 어, condition이 negative일 때 테스트 결과가 negative일 확률. 따라서 이제 루푸스에 걸리지 않았을 경우에 우리가 음성 결과를 얻을 확률, 이것도 영 점 칠사라고 주어졌어요. 자, 그럼 영 점 구팔과 영 점 칠사는 큰 숫자입니까? 라는 생각을 또 할 수가 있겠죠? 큰 숫자라고 하면 good test고 작은 숫자라고 하면 bad test고, 그렇죠? 그러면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앞서서 먼저 그러면 이 영 점 구팔을 조금 더 높여 영 점 구구가 되고요. 이거는 조금 낮춰 상대적으로 한 영 점 오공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두 테스트 중에 어떤 게 더 좋습니까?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아주 극단적인 케이스를 가져왔어요. 여기 예제에서 항상 positive result를 return하는 검사의 sensitivity와 specificity는 무엇입니까? 이거예요. 그러니까 환자가 루푸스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상관없이 그냥 positive만 말해주는 검사예요. 자, 이 경우에 우리 sensitivity부터 계산을 하면요. probability test positive given condition positive 이거죠. 뭐 계산할 것도 없이 일이지만 조금 더 계산을 해보면 이제 conditional probability definition을 그대로 적용을 할게요. Test positive and condition positive 나누기 어, probability of condition positive 이렇게 되죠. 자, 근데 test positive는 언제나 발생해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이벤트든 관계없이 positive를 줄 거니까 분자는 condition positive만 남죠. 분모는 그대로, 따라서 일이 나오게 돼요. 그 다음에 specificity 같은 경우에는 test 마이너스 given condition 마이너스 이렇게 정의대로 쓰시고요. 마찬가지로 적용해 보면 분자가 어떻게 돼요? 어떠한 경우에도 관계없이 positive만 주는 테스트니까 분자가 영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영이라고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예제 보시면 어때요? 이 영 점 구팔과 영 점 칠사는 자, 여기에서 영 점 영이 늘었죠? 근데 이거 영 점 칠사 떨어졌어요. 자, 어때요? 이 테스트 좋나요? 당연히 안 좋죠. 무조건 positive만 주는 나쁜 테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주어진 이 극단적인 케이스와 비교해서는 지금 쓰고 있는 테스트는 상당히 좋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쓰고 있는 테스트가 극단적인 케이스보다는 좋다는 뜻이지 어, 일반적인 또 다른 테스트보다 좋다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specificity는 영 점 영일 올려주고 sensitivity는 뭐 영 점 영일 떨어지고 이런 케이스 중에 뭐가 낫냐? 뭐 이런 건 항상 이제 의문이 남죠. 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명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용어부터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용어를 설명할 때 우리 앞서 설명했던 이제 hypothesis test의 이제 타입 원과 타입 투 에러와 연결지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요, 우리 condition negative가요, 이상이 없다, 질병에 걸리지 않았다, 혹은 변함이 없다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죠. 따라서 이쪽이 condition negative가 에이치 제로 is true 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는 어디겠어요? 에이치에이 is true, 질병에 걸렸다, 어떠한 특이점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따라서요, 에이치 제로가 true인데 만약에 어, 테스트가 negative 나왔어요. 이거는 잘한 거죠? 자, 근데 test positive가 나왔어요. 그럼 어쩌, 어떤 거죠? 당연히 타입 원 에러가 발생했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에이치에이가 true인데 test negative가 나왔어요. 그러면 타입 투 에러가 발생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이제 sensitivity와 specificity, 아, specificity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 각각의 이게 이 부분은 이제 true positive, 이런 것을 true negative, 옳게 negative로 예측했다. 여기는 당연히 false positive죠. Test positive인데 실제로 negative니까 이쪽은 false negative고요. 자, 이걸 바탕으로 용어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sensitivity 같은 경우에는 정의대로 쓰면 probability test positive given condition positive 이거죠. 그럼 위에서 어, 제가 지금 색깔 바꿔서 이걸 TP, true positive, 이건 false positive, 에프피, 이거는 에프엔, 이거는 티엔이라고 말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서 어떤 숫자들 읽어드리면 돼요? 당연히 자, condition positive는 여기죠. TP 더하기 FN. 그 다음에 어, test positive and condition positive는요. 이쪽이죠. 티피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Specificity도요. 마찬가지로 정의대로 쓰면 이렇게 TN 나누기 FP 플러스 TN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로운 용어인데 false negative rate는 베타라고 쓰고요. 자, 이거 정의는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 정의대로 우리 위에서 읽어드리면 이렇게 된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다 지우고요. 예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파워랑 연관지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자, 파워는요, 이제 condition이 positive일 때 테스트가 실제로 positive인 요 영역이죠. 그리고 당시에 notation을 일 빼기 베타라고 쓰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false negative rate, 여기 파워죠. 여기 베타죠. 합쳐서 항상 일 이게 돼요. 따라서 이거 요약을 해보면 sensitivity는요, 일 빼기 false negative rate, 즉 여기 파워가 해당되고요. specificity는요, 일 빼기 false positive rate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스팸 데이터를 이용해서 logistic regression의 prediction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부터 설명을 하면요. 어, 이번 주 실습에서는요. 어, 스팸 메시지를 식별하는 데 관심을 갖고 dataset을 조사했습니다. 이제 서로 다른 predictor들이 해당 메시지가 스팸일 확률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평가하기 위해서 어, 다양한 logistic regression을 어, 조사를 했습니다. 자, 이러한 모델을 사용하여 수신 메시지의 스팸일 확률을 할당할 수가 있고요. 이 방법은 우리가 앞서서 배웠죠. 물론 책에서는 이렇게 Simple Linear Regression, Multiple Linear Regression과 동일한 방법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스팸 필터를 설계하는 경우에는 확률 계산만 가지고는 좀 부족해요. 확률 계산을 하는 거는 이제 해야 할 일의 일부에 불과하고 확률이 얼마나 클 때 우리가 스팸으로 어, flag를 세울 수 있는 표시를 할 수 있는지 그 기준을 결정을 해야 합니다. 자, 기준을 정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존재하겠지만 어, 가장 간단한 방법은요. 어떠한 threshold, 뭐 예를 들어 영 점 오 혹은 영 점 칠오 이러한 threshold probability를 선택하고 이 확률을 초과하는 이메일을 스팸으로 표시하는 방법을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logistic regression 결과는 그냥 다 생략을 하고요. 그걸 바탕으로 해서 어, 각각의 observation들의 우리 probability를 계산을 할 수 있었다고 할게요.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냈어요. 실제로는 이렇게 퍼지진 않고요. 왜냐하면 여기가 binary variable이죠. 그 해당 이메일이 스팸이냐 스팸 아니냐 따라서 보통은 여러분들이 scatter plot 그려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쪽은 probability, 이쪽은 binary 영 아니면 일 이렇게 표현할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직선이 나오거나요. 아니면 점이 많이 없다고 손치면요. 그냥 점들이 이렇게 그리고 여기 점 또 모여 있고 뭐 이런 식의 굉장히 못생긴 그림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이건 해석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observation이 많아지면요. 어떻게 돼요? 그냥 이렇게 직선처럼 나와요. 그래서 어디에 더 많이 몰려 있는지 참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걸 이제 감안해서 책에서는 이렇게 조금 퍼뜨려 놨어요. 어디에 많이 분포하는지 좀 강조하기 위해서요. 자, 일단 이 그림을 보시면요. 자, threshold probability를 어떻게 정하는 게 좋을까요? 어떤 기준점 하나를 정하셔야 되죠? 대략 한 영 점 육 이렇게 두시면 어때요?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 볼게요. 자, 그리고 영 점 육보다 낮으면 스팸, 크면 어, 아, 낮으면 스팸이 아니고 크면 스팸이다 라고 결정을 하면 어떻게 돼요? 어, 여기 대부분이 뭐 not spam으로 잘 되죠? 물론 여기 상당수가 스팸인데도 불구하고 스팸이 아닌 것처럼 또 처리가 될 거고요. 하지만 여기 또 보시면 어때요? 스팸이 아닌 메일이 또 이 부분에서는 또 스팸 처리가 되겠죠? 스팸인 것들은 또 일부 또 잘 걸러내고요. 근데 이 부분은요, 사실 큰 문제예요. 우리가 받아야 될 중요한 메시지가 스팸 처리돼서 우리가 못 읽으면 안 되죠. 영 점 육 은 너무 낮은 것 같아요. 따라서 우리가 이번에 영 점 칠오라고 이렇게 세워 볼게요. 그럼 적어도 여기 보이는 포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는 조금 더 살릴 수가 있죠. 물론 한 영 점 구로 세우면 더 정확하게 될 거예요. 대신에 어떻게 돼요? 스팸을 거의 못 걸러내죠. 이거 문제입니다. 여하튼 간에 우리가 영 점 칠오라고 기준을 세워 볼게요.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각각을 보면 일단 이제 not spam 자체가 아, 여기 true positive부터 볼게요. 우리 스팸인데 이쪽 부분이 스팸으로 인식한 거죠. 그러니까 잘 인식한 거예요. true positive가 이게 observation이 총 스물일곱 개 나온 거 다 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어, false negative죠. 왜냐하면 여기 스팸인데 스팸 아니라고 처리됐죠. 확률이 영 점 칠오보다 낮으니까요. 그 삼백사십. 여기는 이제 false positive, 스팸이 아닌데 스팸이라고 간주한 거니까 아홉 개 있고요. 여기는 삼천오백사십오 개가 존재하네요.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게 이제 영 점 칠오가 좋은 값, threshold냐 아니냐 인지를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우리가 그림으로 표현했던 건요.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 방법 영 점 칠오라는 threshold probability가 좋은지 나쁜지는 어떻게 측정하면 돼요? 당연히 앞서 배웠던 그 measure sensitivity와 specificity를 계산하면 되겠죠? 자, 이걸 계산을 해봅시다. sensitivity.
는 정의대로 TP 나누기 TP 플러스 FN false negative. 그래서 위에 보시면 TP true positive는 스물일곱 개, 그 다음에 스물일곱 개 더하기 false positive는 이제 아, false negative죠. 여기 삼백사십, 영 점 영칠삼 굉장히 낮죠. 그 다음에 specificity 같은 경우에는 true negative 나누기 FP, 그 다음에 true negative, true negative는 여기 있죠. 삼천오백사십오, 그 다음에 구 더하기 삼천오백사십오, 그래서 영 점 구구칠. 또 이건 상대적으로 굉장히 큰 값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얻었으니까 영 점 칠오가 한 이 정도의 어, 성능을 갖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것만 보면 영 점 칠오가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 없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threshold들을 다 적용해서 거기에 대응되는 sensitivity와 specificity를 계산을 해봐야겠죠. 자, 따라서 이제 영 점 칠오일 때 앞서서 계산했던 sensitivity랑, sensitivity랑 specificity를 여기 기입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조금씩 바를 좀 아래로 내려볼게요. 영 점 육이오일 땐 어때요? 자, sensitivity는 영 점 일공육, specificity는 조금 떨어지죠. 영 점 구구오. 그런데 sensitivity 자체는 거의 영 점 영삼 올랐는데 specificity는 어때요? 영 점 영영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영 점 칠오보다는 왠지 더 좋아 보여요. 영 점 오 때도 한번 볼게요. 이거 보시면 sensitivity 영 점 일삼육 올랐죠? 그리고 specificity는 어때요? 어, 여전히 영 점 구구오 똑같아요. 그럼 영 점 육이오보다는 영 점 오가 더 좋겠네요. 이런 생각할 수 있고, 그럼 극단적으로 더 떨어뜨려 봅시다. 이렇게 하면 sensitivity는 영 점 삼공오로 완전 아, 굉장히 많이 점프를 하고요. 이제 specificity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죠. 영 점 영사. 그다음에 영 점 이오로 더 낮춰보면요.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충 눈으로만 보면요. 뭐 어떤 경중을 떠나서요. 이 값이 저는 제일 좋아 보여요. 영 점 오. 왜? 어, 조금 희생을 했지만 specificity가 영 점 영영이만큼 떨어졌지만 영 점 영칠삼이었던 sensitivity가 어떻게 돼요? 쭉 올랐죠? 그래서 전 이 값이 좋은 것 같은데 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영 점 영오가 최적이 아니다. 영 점 사오가 최적이다. 혹은 영 점 육공이 최, 최적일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우리 테스트는 좋으면 좋을수록 좋잖아요. 그렇죠? 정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threshold probability를 조금 명확하게 하고자 하면 굉장히 많은 수를 우리가 다 대입을 해보고 싶을 거예요. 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자, 다음과 같은 이제 ROC 커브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ROC 커브는요, Receiver Operating Characteristic Curve라고 해서요. 어, 자, 가로축에는요, false positive rate, 즉 일 빼기, 여기 있네요. 일 빼기 specificity를 두고요. Y축에는요, true positive rate, sensitivity를 둔 그림입니다. 자, 이 경우에 우리 밸런스를 잘 보고 어떠한 음, probability threshold를 고르는 게 좋을까, 이걸 이제 고르시면 돼요. 자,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쭉 가볼게요. X축 방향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 가면요. 자, 이유 불문하고 우리가 모두 positive로 결론을 내리는 거고요. 왼쪽으로 가는 건요, 뭐 조건에 관계없이 우리가 negative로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는 그 사이에 어떠한 threshold를 골랐을 때 가장 좋은지 그걸 찾는 거고요. 이 커브를 통해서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ROC 커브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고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ROC 커브는요, 이제 모든 가능성 있는 threshold 값에 대한 sensitivity와 specificity의 trade-off를 보여주죠. 내가 어, sensitivity를 얼마만큼 줄이면 specificity는 얼마만큼 상승할까, 이걸 보여줘요. 따라서 이걸 바탕으로 우리가 적절한 어떤 threshold 값을 찾을 수가 있고요. 또 그림으로 그려져 있으니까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편하겠죠. 그리고 이 ROC 커브로요, 우리가 테스트가 얼마나 좋은지, 예를 들어 테스트 A가 있고 테스트 B가 있다고 할게요. 자, 둘 다 어, 좋은 테스트라고 하는 거는 어, sensitivity와 specificity가 높은 거겠죠. 혹은 어떤 건 높고 어떤 건 조금 낮고 이런 걸 좋은데 이런 걸 좋아할 텐데, 자, 이거를 평가할 때 우리가 이 ROC 커브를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엄밀히 따지면요, 여기에 있는 under the curve라고 area under the curve라고 하는 에이유씨라는 걸 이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그림 두 개가 있지만 극단적인 케이스를 하나 가져올게요. 일단 false positive rate가 이게 영이면 어쩔 수가 없지만 조금만 올려볼게요. 아주 영 점 영영일 이렇게 올렸을 때 true positive rate가 어떻게 되냐면 그냥 일 이렇게 완벽하게 정확하다고 할게요. false positive rate가 아주 조금 올랐는데 이게 완벽히 정확해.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렇게 되면 자, 이 제가 방금 이 보여드린 이 극단적인 케이스는 정말 좋은 테스트예요.
왜? condition이 positive일 때는 항상 positive result를 주고요. 어, 잘못 positive를 줄 확률은요, 굉장히 낮아요. 영 점 영영일밖에 안 돼요. 굉장히 좋은 테스트죠. 자, 이 테스트와 기존에 있는 이 테스트들, 이 두 테스트를 비교하면 어디서 차이가 나요? Area under the curve에서 이 아래쪽 면적에서 차이가 나죠. 그쵸? 그래서 이 면적, 제가 여기서 좀 대충 그렸으니까 다 지우고요. 이 두 개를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쪽의 면적은 편하라고 이렇게만 그릴게요. 이만큼이고 파란색은요. 까만색은 추가적으로 얼마만큼 있어요? 이만큼 있죠? 따라서 이 까만색 선에 대응되는 테스트가 이 파란색 선에 대응되는 테스트보다 더 좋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는요, 뭐 테스트들이 항상 이렇게 완벽하게 우월하지는 않고요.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이렇게 좋다가 어느 순간 꺾였다가 또 좋아졌다 이럴 수도 있거든요. 따라서 에이유씨를 잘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 자, 이것으로 이제 기초통계학 강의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한 학기 동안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